매직펜으로 오징어게임 써봐.
Write Squid Game with a marker.
야, 매직펜으로 오징어게임 써봐. 자, 써봐 라는 거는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때 확실한 메시지를 어, 딱 전달해야 되니까 명령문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써봐 라고 했으니까 우리말에 써봐도 그냥 간단하게 write 라고 바로 쓰시면 돼요. 그 다음 뭘 쓰라는 거죠? write의 대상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이라고 썼으니까 squid game 이라고 바로 말씀하시면 돼요. 그 다음 아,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말할 때는 그냥 squid game 이라고 바로 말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글로 나타낼 때는 대문자를 사용해서 squid의 S, game의 G도 네, 대문자로 나타내셔야 돼요. 작품 이름은 고유명사니까 이렇게 쓰는 거예요. 매직펜으로라는 것은 전치사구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문장 맨 마지막에 with a marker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매직펜은 콩글리시니까 영어로 marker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올바른 영어 표현 관련돼서 영상 링크 달아 드릴 테니까 네, 보고 오시면 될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상급자들은 집중하세요. 그냥 편하게 말로 할 때는 아까 squid game이라고 바로 말하면 된다 그랬죠. 근데 이거 혹시 글로 쓰실 때는 따옴표 쓰셔야 돼요. 그래서 double quotation mark 이라고 해서 쌍따옴표, 큰 따옴표를 얘기하죠. 그래서 어, double quotation mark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책 이름이나 소설 이름, 그 다음 뭐 드라마 이름 이런 것들은 네, 큰 따옴표 사용해서 double quotation mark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저와 계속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라트버 때문에 제 영어가 늘었습니다.
My English improved because of 라트버.
자, 주어 동사 보겠습니다. 주어가 제 영어가, 그래서 my English라고 바로 말하시고 그 다음 동사인 늘었습니다를 영어로 뭔가 개선됐다, 향상됐다라는 개념의 improve라고 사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my English improved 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라트버 때문에 라고 표현을 할 때 문장 맨 마지막에 전치사구 붙이면 편하죠. 그래서 이때 because of 라트버 이라고 쉽게 말하시면 돼요. 자, 추가적으로 상급자 보세요. 이 뭐뭐 때문에 라는 전치사 비슷한 표현으로는 because of, 그 다음 owing to, 그 다음 thanks to 이런 것들 쓸 수 있어요. 뭐 due to도 가능하고요.
약간 어, 다른 표현으로 by dint of, 그 다음에 뭐 by means of, 그 다음 by virtue of 이런 것들도 쓸 수 있어요. 어, 물론 상황에 따라서 뉘앙스에 따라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오늘 안 들어갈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반응 봐서 제가 다른 컨텐츠로 또 미묘한 뉘앙스 잡아드리겠습니다.
화이트로 철자를 잘못 쓴 단어를 지우면 돼.
You can white out the misspelled word.
자, 이 문장 주어 동사 먼저 뽑겠습니다. 주어가 상대방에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라진 you를 살려야 돼요. 그 다음 화이트로 지우면 된다라는 것은 화이트로 지울 수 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때 조동사 조미료를 써서 이때 어, can white ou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영어로 화이트로 덮어버리다, 화이트로 지우다라는 개념은 white out 이라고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can white out 말씀하시면 되고요. 지우다라는 동사에 이 동작의 대상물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뭘 지우니까. 그러니까 이때 you can white out something에 해당되는 것을 the misspelled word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쓴 단어를 영어로 the misspelled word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자, 추가 표현으로 제가 white out이 방금 구동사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화이트로 지우다라는 개념을 white out이라고 하는데 그냥 수정액, 화이트를 영어로 만들 때는 이 구동사 사이에 하이픈 붙여가지고 이걸 명사 덩어리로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명사 덩어리로 바꾼 다음에 상급자들은 잘 보세요. 전치사구로 집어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you can erase the misspelled word with whiteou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호치키스 좀 건네주세요.
Please hand me the stapler.
자, 이 문장 주어 동사, 주어가 생략된 명령문이죠. 건네주세요 라고 할 때 어, 건네줘, 건네주세요. 건네주는 사람 누구죠? 당신이죠. 그래서 you가 생략된 어, 명령문을 써야 되는데 건네주세요 라고 공손하게 말했으니까 이때 please 동사 원형 앞에 please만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어, please hand 근데 여기까지 말하시면 잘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말에서 주어와 함께 누구누구에게 해당되는 이 간접 목적어는 생략이 많이 돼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라진 누구누구에게, 제게 건네주세요 이런 의미에서 어, hand me 또는 pass me 이렇게 살려주고 직접 건네주다의 대상인 뭐뭐 을, 을에 해당되는 stapler를 쓰면 됩니다. 호치키스가 영어로는 stapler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것도 콩글리쉬 잡는 법에서 영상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요. 여기서 the stapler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the stapler라고 써도 되고 a stapler이라고 써도 돼요. 그 차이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지금 이 공간에 stapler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스테이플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 스테이플러 하나밖에 없으니까 우리 늘 쓰는 거. 이때는 그래서 the stapler를 쓰는 거예요. 근데 어, 상대방이 나랑 친구가 아니고 그냥 처음 보는 사람이고 여기 뭐 문구류 샵에서 되게 많죠. 점원일 경우에 스테이플러 하나 건네주세요 라고 표현할 때는 이 사람이 어떤 걸 집어서 나한테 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땐 막연하게 the 쓰지 말고 a stapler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please hand me a stapler 이렇게 표현하시면 그냥 스테이플러 하나 건네주세요 라는 거고 please hand me the stapler 이라고 표현할 때는 상대방이랑 나랑 아는 스테이플러를 지칭하는 겁니다. 알아두시면 관사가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이 제품은 오 초 안에 자동차 핸들 세균을 죽입니다.
This product kills germs on the car steering wheels within five seconds.
자, 이 문장 주어 동사. 주어는 이 제품이니까 쉽게 this product라고 바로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 동사는 죽입니다 라고 영어로 얘기하는 거니까 this product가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kills s 붙이시고요. 아니, 뭘 죽이는데? 죽이는 거 나와야 되겠죠? 대상이 세균이니까 germs라고 말하시면 돼요. 그래서 this product kills germs 라고 표현하고 what kind of germs? 이제 또 궁금하죠? 네. 그래서 이때 germs를 꾸며줘야 되는데 이게 길어. 네. 자동차 핸들에 있는 세균이죠. 아, 그럼 이거 위치 개념 딱 나왔죠. 그럼 이때 전치사구로 명사 뒤에서 쓰면 되겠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germs, what kind of germs? 그러니까 on the car steering wheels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동차 핸들을 영어로는 steering wheel이라고 표현하죠. 그 다음 남아있는 오 초 안에 개념 이거 들어갔죠. 이것도 시간적 개념, 공간적 개념, 위치적 개념 이런 것들 전부 다 전치사구로 바꾸라 그랬죠.
그래서 이때 within five seconds라는 within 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문장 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컨텐츠에 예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언제나처럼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Stay tuned for next videos. I'll see you guys soon.